공차 중량 240kg고요. 네, 적재 중량은 400kg. 아주 초미니 카고 트레일러 아주 귀엽게 생겼습니다. 아, 듀오탑, 네, 캠핑카 듀오탑 캠핑카에서 만든, 네, 카고 D260인데요. 자, 내용 나오죠. 적재 중량 400kg인데 통 FRP로 제작이 되어 있고요. 한번 대표님 열어봐 주시죠.
네.
굉장히 귀엽습니다. 가격이 560만 원인데 이거 부가세 환급 받으면 500만 원대 살 수 있어요. 자, 관성 브레이크까지 다.
관성 타입입니다. 관성 브레이크 타입이에요.
원래 이 정도면은 관성 브레이크 안 달잖아요.
안 달아도 뭐 아무 상관없어요.
근데 왜 다셨어요?
왜냐면 주차할 때 주차해가지고 또 짐 같은 거 싣고 할 때 너무 가벼워서 막 움직여요, 지 혼자.
네. 네.
그래서 주차 브레이크 역할도 좋죠.
네. 웬만한 짐 같은 거 다 실을 수 있고요. 문이 지금 도어가 위에도 있네요.
앞문 있고, 네, 위에 있고, 네.
한번 열어봐 주시죠. 네, 다 열어봐 주세요. 네, 여기도 이렇게, 네, 이렇게 쓸 수 있고, 측면도, 네, 다시 쇼바가 달려 있습니다.
측면 문도 있습니다. 예. 네, 이제 자동 장치고. 네.
에어 쇼바가 달려 있어서 저쪽 열어봐 주시죠. 개방감도 좋네요. <laughs> 이거 캠핑용도 가능하겠는데.
원하시면 실내 사람 잘 수 있게 키워드리기도 합니다.
네. 아, 확장이 돼요?
가격은 단지 55만 원 정도 추가가 됩니다.
55만 원 추가하면 더.
그러면 길이가 2m 실내에서 2m 정도 나오게끔.
근데 이게 지금 공차 중량이 240kg니까 경차로 끌 수 있잖아요.
40km. 경차 충분히 끌죠. 네, 소형차도 끌 수 있고.
견인면허 필요 없고, 네, 견인면허 필요 없고, 뭐 캠핑용 짐이든 아니면 집에서 쓰는 짐 같은 거 옮길 때, 네, 견인 장치만 있으면 요거 연결해서 이 안에 용량이 굉장히 커요.
네.
이 안에 들어가는 사람도 좀 누울 수 있고요, 그죠?
지금 못 넣어요.
아, 지금 못 눕죠. 근데 원래 이제 장치를 하면 넣을 수 있잖아요.
지금. 예.
그렇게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것도 있다. 네, 그래서 문이 지금 도어가, 아, 여기도 경첩이 상당히 두껍네요.
튼튼하게 놨어요.
네, 이게 지금 일반 경첩이 아니에요, 이게.
네 군데다.
그래서 보시면 굉장히 튼튼하게 일산 킨텍스에 지금 전시가 되고 있는데요. 네, 아주 귀엽네요. 전체 길이가 얼마죠?
총 길이는 2m 61cm입니다.
2m 62cm.
61cm.
네.
폭이 1m 53cm. 그래서 경차 폭보다 조금 좁아요. 그래서 하고 뒤에 아웃트리거도 다르나고요.
네. 아, outrigger 어디 있어요?
네.
아, 아,
왜냐하면 가볍기 때문에 눌러버리면 앞에 전차 중 앞쪽에 전축이 40kg밖에 안 되기 때문에 내가 들려요.
네, 네. 아, 아주 재밌는, 네.
네.
자, 사업자가 구매하시면
환급 받으면 500만 원.
60만 원 환급받으면 500만 원에 구매할 수 있는, 네, 미니 트레일러였습니다. 모델명은 듀오탑
듀오탑 260, D260.
D260, D60. 네, 잘 봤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